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귀한 찬양대를 세워주시고 저희들 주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함을 받고 말씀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짧은 말씀을 전하지만은 성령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동역자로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각자 각자를 향한 주님의 음성, 우리 가정을 향한 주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오늘 우리가 읽은 18장 3절과 4절은 짧게 아합의 국내 대신 아합의 왕국 맡은 자 오바댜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오바댜라는 사람은 사실 자주 등장하거나 유명하게 등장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가 흔히 열왕기상 18장에서 아합과 엘리야, 엘리야와 아합이 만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에요. 아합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영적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린 우상숭배 선봉에 선 바보와 같은 어리석은 그런 왕이죠. 왕비 이세벨에게 완전히 사로잡히고 왕비 이세벨 앞에서 완전히 어린아이처럼 등장하는 바보와 같은 왕, 그리고 이세벨이 가지고 온 아세라 우상에 온 나라를 다 도탄에 빠뜨린 대표적인 악한 왕, 그것이 바로 아합 왕인 것이죠. 그리고 가장 영적 질서가 무너졌던 그때 가장 능력 많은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한 것입니다. 당연히 그렇죠. 여러분, 영적 질서가 다 무너졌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가장 능력 많은 선지자를 드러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언제 이름난 순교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순교자가 등장합니까? 기독교를 반대하는 일이 극심할 때, 신사참배가 가장 극에 달할 때, 공산군이 들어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고 죽일 때, 그때 순교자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때 능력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오바댜는 아합처럼 우상을 숨겼던 사람도 아니고 엘리야처럼 능력 많은 선지자도 아닌, 어쩌면 우리 같은, 어쩌면 가장 우리와 비슷한 그 사람이 바로 오바댜라는 사람이죠.
그런데 오늘 오바댜의 이 성경에서의 가치는 아합과 엘리야, 아합 왕과 엘리야 선지자의 연결고리로서의 가치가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배 들어오실 때 받으신 말씀 나눔지를 참고하셔서 여러분 말씀의 맥락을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바댜는 누구냐? 아합 왕과 엘리야 선지자의 연결고리가 되는 사람이다. 이 오바댜가 없었다면 오늘 엘리야가 숨어 있다가 아합 왕에게 나타나는 일, 또 아합 왕이 엘리야를 찾아다니는 그 일이 결실을 맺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오바댜를 통하여 아합과 엘리야가 만나게 되고 이제 이후에 나오는 그 유명한 갈멜산 능력 대결 사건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의 연결고리 아닙니까? 자, 오바댜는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었는지 좀 더 들여다봅시다. 오늘 3절 말씀에 보면 오바댜의 직업을 왕궁 맡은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러내었다고 소개합니다. 왕의 호출을 직접 받을 수 있는 고위공직자죠. 그리고 왕궁을 맡았다는 말을 이제 다른 번역이나 또 다른 내용들을 찾아보면 국내 대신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국내 대신, 궁 안에 있는 가장 높은 신하라는 뜻이잖아요. 요즘으로 치자면 청와대 경호실장, 청와대 비서실장, 청와대 정책실장쯤 되는 것이죠. 그렇게 고위공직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섬기는 왕 아합 왕은 우상을 가장 극심하게 섬기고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뜨렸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아니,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그거 다 때려치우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바댜의 직업은 국내 대신이었고 오바댜의 직업은 왕궁 맡은 자였는데, 그러면 오바댜의 신앙은 어떠한가? 말씀드린 대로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인 것이죠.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제가 어떤 말을 할 줄 알고 아멘 하셨는지 모르지만은, 근데 여러분, 경외라는 말은 공경하다 할 때 경자에 두려워하다 할 때 외자입니다. 바른 신앙은 하나님을 공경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하나님과 나와의 위치가 하나님이 높으시고 나는 낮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강하시고 나는 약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우상은 내가 우상에게 뭘 많이 주어 달래는 것입니다. 잘해보자는 것입니다. 내가 너 잘해줄 테니까 너도 나에게 좋은 것 주라 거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이 아니죠. 우상처럼 거래하는 것이 아니죠. 경외하는 것입니다. 섬기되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 그 두려워한다는 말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만을 가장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할 수 있어야 해요. 자, 오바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오바댜는 자기가 서 있는 위치를 활용하는 것이죠. 지금 오바댜는 고위공직자로서, 국내 대신으로서, 왕궁 맡은 자로서 정말 버티기 힘든 곳이었을 텐데 버티고 서 있는 것입니다. 아합 왕 몰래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치자면 일제시대 총독부에 근무하는 숨어있는 독립운동가 같은 거죠. 그러면서 아마 포기하고 싶고 자기도 뛰쳐나오고 싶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의 직분을 100번 활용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아합 왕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기에 버틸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아합 왕이 두려웠으면 빨리 뛰쳐나와야죠. 오바댜는 걸리면 죽는 겁니다. 지금 오바댜의 위치는 걸리면 죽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여하신 이 위치를 지키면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으라 하니 계속 있으면서 아합과 엘리야의 연결고리로 오늘 마침내 쓰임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면서 내 삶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면 때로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하나님과 세상의 연결고리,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 펼쳐내는 연결고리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바댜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셨는가? 여러분, 우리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세벨이, 시작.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이세벨은 말씀드린 대로 아합 왕의 이방에서부터 시집온 왕비입니다. 아세라 우상을 가지고 온 사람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이세벨은 아세라 우상의 최고 성직자였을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왕이 되어 그 권력을 가지고, 왕비가 되어 그 권력을 가지고 자기 종교 전파하는 일, 그리고 아세라 우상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여호와 종교를 죽여야 되겠다, 멸해야 되겠다, 하나님 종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멸하는 그런 일에 앞장섰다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런 박해 시대 때에 오바댜가 빛이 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바댜를 통하여 선지자 100명을 숨기실 때 50명, 50명씩 나누어 숨기는 겁니다. 여담입니다만 많이 고민해 봤습니다. 왜 100명 한꺼번에 안 숨겼을까?
여러분, 근데 저는 그런 생각 들었어요. 코카콜라 사장 둘이 비법을 안다면서요? 코카콜라의 비법은 사장 두 명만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장은 한 번도 같은 비행기를 타지 않는답니다. 같은 비행기를 타지 않아요. 왜? 비행기가 떨어지면 코카콜라는 없어지는 것이니까. 비법이 사라지는 것이니까. 아마 그런 생각 아니었을까 싶어요. 한쪽 50명이 들키면 다른 한쪽 50명이라도 살려야 하지 않을까. 오바댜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숨은 동역자로, 하나님의 숨어있는 동역자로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우리가 다 드러낼 수 없지만 하나님의 숨은 동역자로 살 때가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숨은 동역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바댜가 한 일은 영적 질서가 모두 무너져 있는 그 이스라엘 땅에서, 사막과 같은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명맥을 이어가기 위하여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곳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이곳에 어떻게든 심기 위하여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제가 설교 끝나고 우리 안수 집사님, 선교사님께서 선교 보고 하실 때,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그런 것 아닙니까? 선교사님들이 하나님의 동역자인데 어떤 일을 하시는 겁니까? 최선을 다하여 그곳에 내가 어떤 보탬이 되어서 하나님의 생명을 그곳까지 연결할 수 있겠나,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숨은 동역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바댜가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버전을 바꾸면 하나님의 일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생명 살리는 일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우선순위를 뒀다면 오바댜는 결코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아까 기도하시는 집사님 유교 구국성에 기도도 해주셨습니다마는, 여러분, 우리 가까이 있는 신우교사들 유교 구국성에 가서 신도들 섬기고, 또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공군 장로회 또 공군 여전도회에서 또 사이트 포대 신우들을 섬긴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 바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다 갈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그 생명 살리는 일, 그 생명 섬기는 일에 조금이라도 내가 더 힘을 보태야 되겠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면서 우선순위를 두는 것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가까이는 그런 것이고, 또 오늘 선교사님 오셨습니다마는 선교사님처럼 정말 전적으로 사역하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모든 것을 맡겨놓고 그곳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가끔 우리 안수 집사님, 선교사님 저한테 선교 편지 보내주시는데 벌레가 너무 많았던 이야기, 고생하시는 이야기 들으면 정말 이 좋은 계룡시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더우면 에어컨 틀어놓고 있는 것이 부끄럽게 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전부 엘리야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전부 엘리야가 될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엘리야를 돕고 지금의 위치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능력 엘리야와 이 세상에 죽어가는 그 사막과 같은 땅을 연결하는 연결고리들이 다 되시고, 하나님의 숨은 동역자들이 다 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를 두고 우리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선교 보고를 들으시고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악한 아합 왕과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만나게 될 때 그 연결고리로 하나님의 숨은 동역자 오바댜를 드러나게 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위하여서 수고하고 애쓰며 목숨을 걸었던 오바댜라는 사람을 잠시 묵상합니다. 주님, 저희들 세상에 돈도 무섭고 사고도 무섭고 그 외 저희들 두려워하는 것이 너무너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 오바댜와 같이 하나님의 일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의지하며 주님 바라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정작부 귀한 기독군인들 가족들 나오셔서 같이 특송하시겠습니다.